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비피에스 도시군구 의회를 가다 오늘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유현지입니다. 저는 지금 사람 중심 행복 여주, 바로 이 여주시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만나볼 주인공은 박시선 의장님입니다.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네, 오늘은 여주시의회 박시선 의장님 모셨습니다. 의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저희 시청자분들과 여주 시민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주시의회 의장 박시선입니다. 임인년 새해를 맞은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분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감염이 수십만 명대로 급증하면서 방역 정책의 전환으로 우려와 혼란이 가중되는 상황입니다. 분명한 것은 코로나 종식이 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막바지 방역관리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에는 대선이 있었고 정부의 정책 기조에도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나 모든 국민이 바라는 것은 올해는 극복하는 한 해, 되찾는 한 해, 도약하는 한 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주 시민 여러분이 지역의 주인이고 나라의 주인이라는 점을 명심하시고 항상 시민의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도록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에 따라 지난 일월 십삼일에 자치분권 확대를 목적으로 삼십이 년 만에 의회의 독립인사권이 부여됐는데요. 여주시 의회에도 여러 변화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자치분권의 확대를 위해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지방자치법이 전면 개정되었습니다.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의회의 인사 독립권이 부여된 점인데 작년 한 해 준비 단계를 거쳐 올해 일월 십삼일부터 본격 적용이 시작되었습니다. 의회의 사무직원에 대해 의장이 인사권을 가진다는 것은 집행부에 대한 의회의 감시와 견제 기능을 제도적으로 보다 더 확실하게 보장하겠다는 취지이니 지방자치제도의 발전을 위해서는 고무적으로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아직 원론적 수준의 적용에 불과한 시작 단계입니다.
구체적인 부분에서 조정할 수 있는 여지가 많고 안착까지는 시행착오 과정을 거쳐 꽤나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어떠한 상황 변화도 그 목적과 핵심 가치는 시민의 행복이라는 점을 명심하고 더 좋은 정치의 실현을 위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와 함께 앞으로 더욱 노력해 나갈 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많죠. 어, 지방자치제도가 보다 더 성숙해지기 위해서는 집행부와 의회의 역할 분담, 의회의 감시와 견제 기능, 자치분권의 확대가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의정활동의 질을 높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의회가 시민의 뜻을 섬기고 따라야 하는 것은 기본이지만 진정한 시민의 뜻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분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민이 만장일치의 의견을 낼 수는 없습니다. 결국 다수의 의견과 소수의 의견이 나누어지게 되는데 다수가 항상 맞는 것은 아닙니다. 또 소수 의견을 존중해야 하지만 소수 때문에 다수가 피해를 봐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분간해내고 판단할 수 있는 전문적 식견과 결단성이 올바른 의정을 수행하는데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 역량을 강화하는 것이 지방자치 성공의 열쇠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한 제도적 보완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네, 요즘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더욱 거세졌는데요. 바뀐 방역 지침에 따른 여주시의 대응 현황과 또 의회에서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아, 네, 요즘 코로나 확진자가 어, 연일 급증하여 이제 수십만 명대에 이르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상상도 하지 못하던 숫자가 현실이 되었습니다. 오만 명이 넘으면 국가의 시스템에 거의 붕괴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있었는데 이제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결국 방역 정책이 전환되고 현실적으로 따라가는 상황이라 혼란이 가중되는 면도 있을 것 같습니다. 보다 선도적이고 과감한 대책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중요한 것은 개인이 스스로 방역의 주체가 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주시가 실시해온 신속 피씨알을 놓고 사실 논란이 많았습니다. 예산 집행의 타당성, 검사의 실효성, 검사 시행의 적법성 등의 논란에도 불구하고 신속 피씨알이 시민들에게 심리적으로 많은 안정감과 편의성을 준 것은 부정할 수 없다고 생각됩니다. 하루를 꼬박 기다리지 않고 한두 시간 내에 음성인지 아닌지 결과를 알면 보다 더 빠르게 대처할 수가 있습니다.
큰 장점이기도 합니다. 현재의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거론해 본다면 어, 첫째, 공공에서 할 수 있는 방역체계는 최선을 다해 구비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공고한 방역 시스템을 유지할 것. 둘째, 이제 방역의 주체가 각자 스스로임을 분명히 자각하고 빈틈없는 방역 지침을 준수할 수 있도록 사회적 공감대를 확산할 것. 셋째, 이러한 상황에 걸맞게 방역 규제를 조정하여 더 이상 민생 피해가 발생되지 않도록 관리하고 이에 필요한 지원을 강화할 것 등입니다. 여주시의회도 이러한 차원에서 보다 적극적이고 전향적으로 대응해 나갈 생각입니다.
네, 이렇게 길어지는 코로나 팬데믹 상황 속에서 방역체계 구축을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을 해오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 속에서 시민들의 심리적 그리고 경제적 고충도 날로 커질 것 같은데요. 시민들을 위한 방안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 방역 체제의 전환은 시민들의 심리적, 경제적 고통을 경감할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무리하게 영업시간을 제한하고 모임 인원을 규제하는 것만으로는 새로운 상황에 대처할 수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방역의 근본적인 주체를 개인에 규정한 만큼 이제 개인의 방역 수칙 준수와 책임하에 경제활동 제한이 완화되어야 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또 코로나 통계도 확진자 중심이 아니라 중증자 중심 또는 사망자 중심으로 전환하여 시민들을 지나치게 긴장시키고 압박하는 듯한 숫자 제공은 삼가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코로나 확산의 심각성을 고려하여 보조적인 통제 장치들은 당연히 병행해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방역체제의 근간은 변화가 불가피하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지역경제 회복을 위한 지원을 강화하면서 시민들의 심리적 위축과 누적된 스트레스를 풀고 일상회복과 경제활동 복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제공해야 할 것입니다.
네, 끝으로 여주 시민분들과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사랑하는 여주시민 여러분, 급변하는 생활과 혼란스러운 정책에 우려가 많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코로나가 이제 종식을 눈앞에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시고 개인 방역관리에 철저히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는 우리 대한민국의 여러 중요한 해입니다. 대통령 선거에서 정권의 교체가 일어났고 유월 지방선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코로나에 선거에 생계의 불안정에 아직은 모든 것이 어려운 상황이지만 우리는 어려운 시기를 잘 넘겨왔습니다. 남은 것은 희망과 기대뿐입니다. 코로나로부터 자유로운 봄 맞으시고 새롭게 피어나는 대한민국의 희망을 걸고 회복되는 일상 속에 민생도 안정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여주시의회 박시선 의장님과 인터뷰 나눠봤습니다. 오늘 자리해주신 의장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여주시의회 박시선 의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앞으로 집행부와의 상생과 협치를 통한 바른 의정활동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주시의회 활동에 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